이두근 알통 운동과 팔 뒤쪽 삼두근 운동을 해볼 건데요. 이두근 운동은 물론 바벨 일자 봉을 가지고 하는 바벨 컬이라는 동작이 가장 효과가 좋습니다. 하지만 처음에 이제 머신 운동으로 실시하는 거는 계속 설명을 해드렸는데 몸의 중심을 잡아주는 근육, 안정근 그런 근육들의 개입이 좀 줄어들기 때문에 수축감이 좋을 수가 있어요. 바벨을 들고 하게 되면 중심을 또 맞춰야 되고 자극이 잘 안 올 수가 있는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머신, 이렇게 케이블 머신이나 아니면은 이렇게 preacher curl이라 해서 preacher 벤치에서 할 수 있는 기계로 이렇게 할 수 있는 동작이 있습니다. 이런 운동을 하셔도 되는데 여기서 케이블로 실시를 해보겠습니다. 이두근 운동을 하실 때 아치형을 만드시고 가슴 펴시고 허리를 집어 넣어 주신 기본 자세에서 팔을 그냥 이렇게 올리는 걸로 많이 이렇게 운동을 하시는데, 이렇게 하시는 것보다 팔꿈치를 살짝 들어서 이렇게 수축을 시켰다가 떨어뜨릴 때 좀 저항을 해주고, 하나 저항해주고, 둘 저항해주고, 셋 저항해주고, 넷 저항해주고, 다섯, 네, 이런 식으로 실시를 해주시면 되십니다. 이두근 운동하실 때 살짝 이렇게 팔꿈치를 들어 올려서 내 인중이나 팔의 길이에 따라서 턱 정도에 이렇게 오게끔 이렇게 실시해 주시는 게 이두근의 단두와 장두 두 가지 근육을 더 운동이 잘 되기 위한 방법으로, 그냥 올리시는 것보다 조금 들어서 이렇게 올리시면 이 이두근 두 가지 근육이 더 운동이 더 잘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려서 수축했다가 저항하실 때 천천히 버티시고 수축, 저항할 때 이렇게 저항 주고 완전히 폈을 때 좀 늘어지는 느낌, 올릴 때 말면서 수축, 늘어지는 느낌, 당기는 느낌에서 당기면 수축. 이렇게 필 때, 당겼을 때 어떤 선을 그리고 점을 찍는다든지 선을 그리고 당기면 수축, 이런 식으로 실시해 주시면 되십니다. 그 다음에 이제 삼두근 운동은